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괜찮은 게 나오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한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강남에 건물을 사지 않았어요. 그 이유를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해드릴 내용이 제가 카페에도 더 디테일하게 글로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디테일한 거는 좀 빠지고 오늘 영상으로 얘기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좀 예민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일단 저희한테 단독 구매를 신청하시고 적지 않은 기간을 대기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사실 저희를 통해서 건물을 사겠다고 어떤 신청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신청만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을 하셔야 그 순서 안에 들어오시고, 그렇게 하시고도 지금 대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빨리 소진하면 저한테 득이 금방금방 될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제가 적지 않은 시간 동안 건물을 하지 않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뭐냐면요, 최근에 강남 빌딩 시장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좋지 않다는 게 뭐냐면 건물이 세계 정세, 금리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 뭐 여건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임대라고 생각해요. 임대가 안 나간 건물은 가치를 따질 수 없어요. 앞으로도 임대가 안 나갈 건물이다. 그거는 누가 가치를 쳐줘요? 지금 뭐 여기에 지어놓으면 임대가 잘 나가거나 임대가 들어와서 임대료가 얼마가 되거나 아니면 향후에 임대료가 상승한다. 그럴 때 건물의 가치가 정해지고 미래 가치도 정해지는 거죠. 근데 강남 빌딩 시장이 지난 뭐 한 1년 반 정도 동안 어땠냐면 공급은 많고 수요는 줄었어요. 공급이라는 거는 신축 건물, 리모델링 건물 이런 것들은 많이 늘어났는데 임대를 구하려는 사람들이 줄어들었어요. 그 이유를 얘기해드리면 뭐냐면 한동안 월세 내는 것보다 대출이자 내는 게 좋아요, 이런 부추김을 했던 영상들이 많았어요. 그걸 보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괜찮은 위치에서 임대로 사업을 운영하기보다 내 건물 지어가지고 대출이자 내야지 하면서 골목 안에 짱 박혀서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말도 안 되는 주택가 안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자기가 거기 들어가서 월세 안 내고 대출이자 내는 그런 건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즉 여기에 임대 수요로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안쪽에 들어가서 주택가 안쪽에 근생 건물 지어놓고 본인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임대 수요가 줄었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요, 공급이 늘었어요. 뭐 4년 전부터 3년 전부터 강남 건물 뭐 얼마에 사가지고 얼마에 지어가지고 몇십억 벌었어요, 몇억 벌었어요, 이런 영상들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유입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강남에 건물만 지어서 팔면 몇십억 다 버는 줄 알고. 그런데 실제로 초기에 했던 사람들은 몇 번 그런 사례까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더 난리가 나서 엄청 많은 공급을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엄청 많은 공급의 70%가 주택가 안쪽에 있어요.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태반이 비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임대 수요가 줄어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그 이유를 이제 AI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떤 사업을 운영하고 확장시키고 발전하는데 필요 인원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점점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픈하는 것보다 좀 이따 오픈하거나 내지는 투자를 할 거를 지금보다는 좀 그 기술이 자리 잡고 나서 그 뒤에 해야겠다. 이런 분위기가 이어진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내지는 사업을 하다가 확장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 수요가 줄었어요. 그로 인해서 자, 세 가지 요인 중에 첫 번째, 세 번째로 인해서 임대 수요가 줄었고 두 번째 이유로 인해서 공급이 늘었어요. 그럼 임대가 잘 될까요? 임대가 잘 안 돼요. 아까 말한 것처럼 70%가 골목 안쪽에 있지만 30%는 앞쪽에 그래도 괜찮은 위치들이 있어요. 괜찮은 위치에도 지금 임대를 다 못 맞춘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건물을 하는 게 맞아요? 지금도 막 건물 사기만 하면 돈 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 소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철저하게 투자자 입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상황에서 무턱대고 한다? 그럴 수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그 1년 반 정도 전부터 이 최근까지 신축을 해서 준공이 떨어진 건물이 9개가 있었어요. 9개인데 9개가 다 비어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이자 엄청나겠죠. 근데 그거 왜 네가 걱정해? 건물 주인들이 다 감당하는 거잖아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의 단독구매 시스템을 몰라서 하시는 얘기예요. 저희 단독구매 시스템은 다 짓고 나서 세입자까지 맞추고 나서 잔금을 하는 형태예요. 그쵸? 이게 너무 희한한 일이에요. 그게 말이 돼 하지만 제가 일을 했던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세입자 채우기 전에 공실기간에 대출이자 누가 낸다? 제가 내요. 그럼 9개에 대한 대출이자를 쭉 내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와중에 뭔가 하나 더 시작을 해서 공실을 만드는 게 맞아요? 이거 못할 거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얘가 임대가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얘가 나가야 뭔가 시장이 변화되고 있다는 거고, 그럴 김이라도 받았을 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항간에 떠도는 위장임차인을 넣어서 해보자라는 그런 그런 것도 받아보기도 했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요. 정상적으로 임대를 나가야 되고, 그랬을 때 몇 년 이상 문제가 없는 거지 몇 개월 있다 세입자 나가버리면 결국에는 원망받을 상황을 저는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임대를 내보낼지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그 여러 가지 노력에 대해서는 뭐 카페에 제가 글 써놓은 거 보시면 알 텐데, 하여간 그렇게 해서 9개 중에 6개가 임대가 나갔어요. 그리고 나머지 3개도 지금 또 뭐 드라마 촬영지로 지금 단기 임대를 하겠다는 거랑 또 하나는 뭐 일부가 임대가 나가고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그럼 이렇게 됐으니까 제가 이제 되는구나, 내지는 요러요러한 것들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 저도 노하우가 생겼을 거고 실력이 생겼을 거고 자신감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간 뭐라고 얘기할 수 없었죠. 근데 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든가 말든가 진행을 하면 할수록 그래도 돈은 빨리 벌 수 있잖아, 제가요. 그치만 그 상태에서 엉뚱한 거에서 문제 일으키는 상황을 당장 얼마를 번다고 해서 그걸 할 수는 없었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 철저한 기준으로, 냉정한 기준으로 될 때 안 될 때를 예민하게 판단해서 아닌 데는 확실하게 하지 말아야 되고 아리까리한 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확실한 것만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긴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 사이 시간에 아무거나 한다? 저는 실제 투자하는 사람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한 제 입장이 건물을 하시는 분이랑 같은 한 배를 타고 있어요. 같은 입장이에요. 저도 투자자 입장이 될 수밖에 없죠. 왜? 그게 안 되면 제가 손해보니까. 뭐 해서 돈 벌어요, 뭐 해서 임대 잘 나갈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중에 책임지는 사람 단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가 어렵죠. 말한 거를 본인이 책임지냐 안 지냐에 따라서 그게 맞다 틀리나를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저께도 무슨 마케팅하는 회사를 만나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때문에 얘기를 했는데 뭐 비용이랑 이런 거 다 얘기하고 그럼 그 결과 책임지냐 했더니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책임은 못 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결국에는 자신 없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 돈을 받아가는 거에 의해서 책임질 수 있냐, 결과를 책임질 수 있냐. 근데 결과 책임은 그거는 다른 얘기다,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일을 해본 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어요. 지금은 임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아무 건물이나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임대가 적어도 괜찮게 나가려면 괜찮은 위치를 선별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정말 멋있게 건물을 지어 놓으면 임대가 잘 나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저는 완전 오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이라고 치면 간이 맞는 게 우선이지 데코레이션 멋있게 해놓는 게 음식이에요? 간이 잘 맞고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이잖아요. 그쵸? 건물을 만약에 그렇게 생각해서 갖게 된다면요, 멋진 건물은 가질 수 있지만 그 건물은 가치를 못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입지가 첫 번째, 그 다음 구조나 내외부 인테리어 아니면 익스테리어 뭐 이런 것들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준에 의해서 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 단독 구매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빨리 해드리지 못한 그 어떤 미안함과 저도 답답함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리까리한 걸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하면 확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년 넘게 동안 하나도 안 한 건 아니고 최근에 4개월 전에 하나를 했어요. 그 후기는 이제 카페에 보시면 있는데 저도 너무너무 만족해요. 그 하신 분도 너무너무 만족해서 그분이 이제 카페에 후기를 직접 쓰셨더라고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이거 누구한테 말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다. 야, 그런 걸 어떻게 했어요? 다 이런 얘기를 상담 오는 분들은 제가 주소를 알려드리니까 깜짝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런 정도로 하고 싶어요. 무조건 그만큼만 되냐? 그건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거에 준하는 것만 하려고 저는 해요. 물론 그 기간 동안도 강남빌딩 해야 된다고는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시기가 이러니까 나는 몰라 좀 쉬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 시기에도 하려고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오늘도 알아보고 오늘도 임장 갔다 왔어요. 그 건물의 주차장 보고 위층 옥상이랑 다 보고, 그리고 지금 임차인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왔어요. 그렇게 1년, 1년 반을 보냈어요. 저희한테 단독 구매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찾아지면 확실할 거라는 생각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에 강남 빌딩 시장에 조금 주의할 부분이 있는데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한다면, 요즘에 임대차를 좀 작위적으로 높여서 나오는 건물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에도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공통된 점은 뭐냐면 본인이 본인 건물에 임대로 들어가 있는 경우예요. 내지는 본인이 본인 법인을 뭐 임차인으로 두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임대료를 좀 높여서 건물 매매가를 좀 올려놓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옛날부터 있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전에는 티가 팍 났어요. 저거 누가 봐도 좀 아닌데 이런 것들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아리까리해요. 예민한 그 감각을 갖고 있어야 그걸 구분할 수 있어요. 오늘도 갔다 온 거 이게 그걸 구분하려고 갔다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액 보고 뭔가 아리까리해요. 그럼 가봐야 돼요. 모두가 가본다고 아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가보면 알거든요. 이게 맞다 틀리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익률이 높은 건물인 경우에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판단하려면 너무 수익률에 연연하지 않으시는 게 맞을 거예요. 이 건물이 맞냐 틀리냐, 위치가 좋냐 안 좋냐 먼저 보고 나서 수익률을 보는 게 맞죠. 근데 제가 아까 말한 이 아리까리 하는 건 뭐냐면 위치가 좋은데 높아요. 그 부분일 때, 그럴 때 예리하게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난 한 1년 넘는 기간 동안 강남 빌딩을 막 적극적으로 매입하지 않은 이유를 얘기해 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찾고 또 괜찮은 게 있으면 지속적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괜찮은 게 나오면 한 달에 대여섯 개 이상씩 해본 적도 있거든요. 그리고 괜찮은 게 나오면 언제든지 진행해서 그거는 저희 회원분들한테 충분히 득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생각입니다.
이 대기자분들이 이 영상 보면은 조금 안심하실 수도 있는 게, 솔직히 우리 일반인이 인터넷에서만 봐도 나온 매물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왜 진행이 안 되지? 이 중에 진짜 괜찮은 게 없다고? 이렇게 좀 의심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보시는 게 이제 한 번씩 중간중간 찾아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찾는 게 직업이에요. 다 봤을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다 봤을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저보다 더 안다? 이제 물론 나는 정말 열심히 찾아보는데 하는 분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있을 수 있어요. 그거보다 한 10배는 더 할 거예요. 제가 그걸 굳이 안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괜찮은 게 있는데 안 하려고 막 노력할까요? 괜찮은 게 나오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했던 것도 나온 지 3일 만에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계약하고도 제가 영상 찍고 싶었지만 안 했어요. 왜? 영상 찍으면 사건, 사고가 생기거든요. 그런 걸 알리면. 이전에도 제가 계약을 했다가 깨진 적이 2번 있습니다. 네, 여기저기 알려져서, 영상에서 얘기한 적 없어요. 근데 여기저기 알려져 가지고 집주인이 변심해서 소송으로 끝난 적도 있고, 뭐 하여간 거기서 좀 득 보지 않아서 득은 봤어요. 근데 열받죠. 네, 제가 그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막 건물 주인을 막 수석거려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파기를 2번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그 상황 원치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돼도 당사자한테만 얘기하지 많은 사람에게 알릴 수가 없어요. 괜찮은 건물이라는 거는 나와서 막 널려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괜찮은 게 나왔다? 보자마자 오케이 진행. 이렇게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괜찮은 건물이 나오면 모두에게 동등하게 퍼지지 않습니다, 그 매물이. 왜냐면 여기서 모두에게 알려버리면 제가 계약을 했다가도 2번이나 깨졌는데 왜? 부동산 일하시는 분들 중에도 정말 괜찮고 성실하고 일 잘하고 정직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모든 업계에 이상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기 득을 위해서 남들 막 해쳐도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계약이 2번이 깨졌어요. 그러면 괜찮은 게 계약이 됐다고 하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든 깨고 본인이 물건이라도 보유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막 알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그럴 경우에 특히나 이제 건물 주인들이 계약을 하고 나서 억울하다 막 이런 얘기 할 때도 있죠. 근데 이제 계약이 됐으니까 본인도 납득하니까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계약금을 받았을 거잖아요.
억울한 거예요?
팔고 나니까 너무 아까웠던 거지. 계약을 하고 나니까 너무 이거는 안 맞다고 생각한 거지. 그때는 몰랐는데. 근데 계약이 1초 만에 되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1시간 이상 하는데 그때는 왜 몰랐을까요? <laughs> 근데 이제 그게 보는 눈이 조금 다른 거죠. 그리고 본인이 처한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계약은 조용하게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높은 수익률에 현혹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지금 금리가 높다 보니까 자기가 사옥으로 쓰고 있는데 그 건물을 매도하지만은 뭐 내가 몇 년 사용을 할게 이런 조건이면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뭐든지 좋은 거는 진짜 좋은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 좋은 게 유지될 수 있을지 확인도 해봐야죠. 그게 맞다면 하는 거고 맞지 않다면 안 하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가끔 먹는데 제로 슈가란 말이에요. 저희 직원이 뭐 하나를 줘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 그거를 한 박스를 사서 집에서 먹었어요. 봤더니 설탕이 20g 가까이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왜 그걸 먹었는지 아세요? 단백질 쉐이크는 100% 다 제로 슈가인 줄 알았어요. 근데 확인해 보니까 아니었죠. 그래서 바로 그날부터 안 먹었어요.
사기 전에 왜 확인 안 하셨어요?
당연히 그럴 줄. 당연히 상식일 줄. 그러면 부동산에서 들은 게 정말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죠. 정말 맞고 그 회사가 있는 기간도 충분히 넉넉하고 그리고 이 금액이 시중 그 임대료보다 약간 높거나 준하거나 하면 해야죠. 근데 확인해보면 아닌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애써 믿으려고 해요. 내가 힘들게 찾았으니까.
아.
그리고 이게 이거여야만 해. 그럴 땐 실수가 일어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냉정하게 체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